계획이 실패하는 이유는 목적이 없기 때문이다. 세네카. 과거는 망각의 손에 맡기고 미래는 신의 손에 맡기면 된다. 우리의 손에 맡겨진 것은 현재뿐이다. 아무한테도 말하지 않고 입 다물어야 한다는 조건으로 내게 지혜가 전수된다면 나는 거부하겠다. 무엇이든 나누지 않고 소유하는 데는 기쁨이 없다. 잘못된 열정을 통제하는 것보다는 배제하는 것이 잘못된 열정에 휩싸인 후에 마음을 다잡는 것보다는 휩싸이지 않도록 하는 것이 더 쉽다. 자기 자신만 생각하고 모든 것을 자기의 이익에 귀착시키는 사람은 행복하게 살 수 없다. 진정으로 자신을 위해서 살려면 이웃을 위해서 살아야 한다. 당신이 자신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이 당신에 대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중요하다. 계획이 실패하는 이유는 목적이 없기 때문이다. 어느 항구로 가야 할지 모른다면 제 아무리 순풍이 불어도 소용없다. 우리가 어떤 일을 감내하지 못하는 것은 그 일이 너무 어렵기 때문이 아니라 어렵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시도조차 하지 않기 때문이다. 나약한 마음, 게으른 심성, 부정적인 습관은 자신의 운명과 대인관계를 막는다. 우리가 받은 인생은 짧은 것이 아니다. 다만 우리 스스로가 인생을 짧게 만드는 것뿐이다. 인간은 항상 시간이 모자란다고 불평을 하면서 마치 시간이 무한정 있는 것처럼 행동한다. 구독 부탁드립니다.